안녕하세요, 나혼자탄다입니다. 여러분들 평행주차하기 많이 어려우시죠? 오늘은 정말 좁은 공간에 평행주차를 제가 한번 해봤어요. 지금 제 타이어 뒤편에는 스토퍼가 있어서 뒤로 더 가고 싶어도 갈 수도 없고요. 앞에는 바로 기둥이 있어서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어요. 이런 곳에서는 한 번에 나가기도 많이 힘들어요. 그럼 나가는 것부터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일단 나갈 때는 뒤로 최대한 바짝 붙여요. 뒤로 최대한 바짝 붙여서 타이어가 갈 수 없는 공간까지 간 다음 내가 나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핸들을 끝까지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 최대한 앞으로 나가요. 최대한 앞으로 나가고 스탑 한 다음 다시 후진을 놓고 반대로 핸들을 끝까지 돌려요. 갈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후진, 최대한 후진. 스토퍼가 닿아서 더 이상 갈 수 없어요. 그럼 다시 전진을 놓고 좌측으로 최대한 꺾어서 앞으로 나가주시는 거예요. 앞으로 최대한 나와요. 그래도 우측에 기둥이 닿을까봐 더 이상 갈 수 없어요. 그럼 후진을 놓고 다시 우측으로 핸들을 끝까지 돌려요. 그리고 뒤로 살짝 좌측 우측 거울 확인하고 뒤로 살짝 갈 수 있는 데까지. 그런 다음 핸들을 꺾고 다시 좌측으로 나가면서 좌측에 오는 차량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와 주시면 돼요. 자, 전방 우측에 보이는 이 자리에다 주차를 할 거예요. 평행 주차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일단 내 주차 공간을 지나 내 차의 끝부분이 내 주차 공간 끝라인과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내 차의 끝부분이 내 주차 공간 끝라인과 맞춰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 후진을 놓고 내가 들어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핸들을 끝까지 돌려 후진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좌측 거울로 내가 들어갈 주차 공간이 보인다면 핸들을 똑바로 하고 그대로 후진, 그대로 후진 쭉 하고 A 필러로 앞에 있는 기둥 혹은 앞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이 이 A 필러를 통해 보이기 시작한다면 그때부터 핸들을 반대로 끝까지 꺾어 후진해 주시는 거예요. 좌측 거울 보고 타이어가 스토퍼에 닿거나 뒷차에 닿기 직전에 스탑. 그런 다음 핸들을 우측으로 끝까지 돌려 전진. 닿기 직전까지. 그런 다음에 후진을 놓고 다시 핸들을 좌측으로 끝까지 돌려서 후진. 자, 이렇게 해서 수평을 잡으면 평행주차도 끝나게 됩니다.